안녕하세요. 상가몽땅의 최원철입니다. 아, 오늘은 이제 어, 날씨도 좀 따뜻하고요. 그 한 육 개월 만에 한 육 개월 만에 그 성수동 카페거리하고 그 다음에 서울숲 카페거리 어, 답사를 나왔습니다. 어, 성수동은 원래 여기 준공업지역이고요. 봇카페, 어, 본로봇 어, 여기에 왔는데 여기서 hot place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시발점으로 이제 서울숲까지 어, 쭉 스캔하고 가는데, 어, 이 성수역 준공업 지역이라서 원래 다 공장들이 있던 곳인데 이제 지산으로도 많이 바뀌고, 어, 그 다음에 어, 이렇게 그 공장을 그대로 어, 빈티지 형태로 카페를 만든 hot place가 상당히 여러 곳이 있습니다. 촬영할 수 있는 데까지 촬영을 해서 향후에 우리가 어떤 뭔가 투자를 할 때 정말 내가 정말 자신 있는 아이템이 있다면 이러한 공장이 매물로 나온 거, 어, 이런 것도 매수를 해서 직접 어떤 카페 형태로 창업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근데 금액대가 좀 커요. 땅 면적이 크다 보니까 어, 공장 부지고 옛날 공장이 있, 있는데 공장 건물은 가격이 얼마 안 되지만 토지 가격이 좀 뭐 육천만 원, 칠천만 원 평당 이렇게 하다 보니까 조금 투자 금액은 크지만 어차피 지가 상승은 항상 있는 거니까 어, 그런 관점에서 접근하고, 서울숲은 조금 내용이 다릅니다. 서울숲은 어, 단독주택이나 이 층짜리 옛날 주택들을 리모델링해서 어, 카페들이 만들어진 서울숲 카페 거리하고 이 성수동 준공업 지역의 카페들하고는 좀 규모, 그다음에 투자 금액, 그리고 카페의 어떤 인테리어 특색이 상당히 많이 다르다. 그래서 그거는 화면으로 다니면서 설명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쭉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봇, 봇. 그래서 여기가 지금 음, 그러니까 로봇이 커피를 이렇게 뭐 따라준다 그래서 그러니까 봇, 봇, 봇 이렇게 있고, 음, 여기는 맞은편은 이렇게 공장이 있습니다. 아직도. 어. 자, 분위기를 조금 보고요. 그 다음에 이 봇봇봇 옆에, 봇카페 옆에는 바로 어니언이라고 굉장히 유명한, 여기도 마-, 마찬가지 hot place입니다. 토요일에서 어, 젊은 친구들이 시간도 오후 시간대고 해서 젊은 친구들이 좀 많이 있어요. 일단 여기도 신일금속 보이시죠? 이런 건물인데 어니언이라고 굉장히 hot place입니다. 여기도. 음.
음, 사람 되게 많네요. 옛날 공장을 음, 거의 빈티지하게 그대로 살리면서 카페 형태로 운영하는, 아직 코로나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많이 있네요. 여기는 어니언이라는, 여기는 이제 지식산업센터고요. 음. 참 항상 이 골목상권 답사를 다닐 때 느끼는 게 이런 아이디어 그리고 결단, 아이템 결정 참 대단하신 분들이 많다는 거를 어, 많이 배운다. 어. 맞은편은 스피릿 카센터고 정말 옛날 공장 그대로. 음. 자, 돗카페 또 안에 들어가서 잠시 스캔하겠습니다. 음, 사진 한 장. 음, 그 카페 거리가 형성된 걸 보는 거지. 그리고 결론적으로 더 확장이 될까 안 될까. 그리고 된다면 이 친구는 또 앞으로 어떻게 루프탑이 있습니다. 날씨가 좋을 때는 위에도 손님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이 층에 사, 사람이 아무도 없네요. 이게, 이게 카페 아니야, 어니언, 그지?
아,
옛날 거 그대로 진짜 살려갖고. 그러니까 공장 그대로 살린 거잖아, 이게, 그지? 음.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여기다 하고 이 공장을 이렇게 또 임대를 얻었던 매수를 해서 거의 빈티지 형태로 살려놓고 hot place로 만들고, 어, 땅 가격은 취득할 때보다 한 두 배, 두 배 이상 떴을 거고. <laughs>
중간중간에 또 인지도 상승으로 엄청
음. 우리가 신도시에 가면 다 프랜차이즈 커피숍들을 보잖아. 정형화된 거.
예.
여기는 정형화되면 사람이 안 가잖아.
예. 그치, 안 돼.
사실 뭐 본인들도 가끔 이런 데 다녔, 다녔겠지만 이게 우리 신도시 답사하고 이런 데 답사는 완전히 달라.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와서 어떤 사진을 또 찍고 또 자기네들 에스엔에스에 또 올리고, 그러면 그걸 본 친구들이 또 오고 또 찍고 올리고. 그러니까 이런 데가 성공할 수 있는 이유는 에스엔에스 때문이야. 어. 음. 그, 그, 그게 없었다면 이런 게 안, 안 생겨.
그렇죠.
어. 자, 여기는 성수동 상권. 오케이. 용도 지역은 어, 뭐 이제 육안으로 완전히 확인된 거고, 보니까 두 번째는 면적이 넓은 공장들을 지금 어떻게 카페 거리로 카페를 만들었다.
중공업
맞죠?
네.
예. 그래서 그 언론 기사 하나 있었지.
네.
불글 좀 만든다고.
예, 예, 예.
근데 이쪽 지역이 아니고 우리가 가는 서울숲 쪽이야, 그게 사실은.
아, 예,
음. 근데 거기는 공장이 있기는 있는데 여기하고 좀, 좀 색깔이 달라.
예,
하여튼 그다음에 됐고, 기본적으로 카페 면적이 넓어서 여기는 투자금이
예,
아니다.
어, 좀 세. 음, 투자금이 세. 그래서 서울숲을 우리가 보면 느끼겠지만 나는 실제로 서울숲을 훨씬 선호하는 사람이야.
네, 저도요.
예,
어, 정말, 정말 다르, 달라.
가보면 달라.
그리고 거기는, 여기는 그냥 이렇게 완전히 개인이 이 공장을 사서 정말 독특한 아이템으로 면적 넓게 카페를 만드는 거잖아.
예, 예,
예.
예,
근데 거기는 그냥 이 이 층짜리 단독주택 같은 거 있지.
분위기가 먹고 들어가요.
예,
어, 완, 그냥 달라.
완전 달라, 완전.
완전히 달라. 그리고 거기가 투자 자금 대비 여러 가지로 의미가.
예, 예,
그리고 거기는, 여기는 그냥 공장이고 지산만 있는데, 그러니까 여기는 정주 인구가 없어.
예, 예, 다 유입인구이네요.
아, 거기는 정주, 그러네.
거, 어, 거기는 정주 인구 플러스 유입 인구야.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가 이왕 투자할 때는 항상 그랬잖아.
예, 예,
두 군데가 있어야 돼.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는 정주 인구라도 기본이 받쳐줘야 되는.
예, 예, 음,
그래서 여기는 뭐 나중에 얼마나 더 활성화될지는 그건 나도 예측 불가능인데,
예.
예,
기본적으로 여기는 정주 인구가 없다. 지산이 여기 중간중간 있지만 이 사람들은 토요일 되면 안 나온다.
예,
음, 근데 거기는 아파트하고 주택들로 둘러싸여 있거든.
예, 예, 그렇죠, 예,
서울숲 카페거리가. 음, 그래서, 그래서 거기는 정주인구, 유입인구에 있어서 개인적으로 더 관심이 높고, 진짜 투자를 한다면 그쪽으로 해야 되고, 만약에 좋은 물건 매물이 나왔을 때 자금력 있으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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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는 사실 우리가 그냥 보러, 아이템을 보러 온 거지, 어, 여기를 뭔가를 한다는 것은 조금, 조금 아니라 많이 비효율적이야.
네네.
그 돈 있으면 다른 데 하는 게 나아.
예, 예,
서울숲을 두 개를 하는 게 나아. 음, 그렇게 되고.
자, 요 정도로 하고 지금부터는 오늘은 힐링.
예.
이쁜 거 많이 보고 신기한 거 많이 본다.